야, 우탄이 너야. 나 오랑이야. 오랑이. 마스크 벗으면은? 나 청계천. 야, 마스크 벗으면 별로야? 뒤질래? 좀만 기다려봐. 조금만 기다려. 풍경. 풍경 절지. 어때? 야, 내가 무슨 마기꾼이야. 나 소화시킬 겸 청계천 옴. 야, 웃긴 애가 청계천 안, 안 와봤다 그래가지고 청계천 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보여줘야 되는데 청계천. 나 개쩌는 거 보여줄까? 기다려봐. 내 거 삼각대 좋아 보이나 봐. 어떤 사람이 삼각대 물어봄. 진짜? 정지 먹어? 구라 아니야? 어? 진심이야?
진심이야? 아프리카 정지 먹어? 왜 이렇게 정지 먹는 게 많아, 아프리카? 졸라. 졸라 날씨 좋아. 졸라 졸라 날씨 좋아. 졸라 졸라. 짜잔. 짜잔 짜잔. 이제 대화하자. Talking talking about talking. 자, 이제 말해. 편하게. 눈은 존나 귀엽게 생겼다? 야, 웃기네. 나 청계천 왔어. 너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 왔어. 어때? 졸지? 좋지? 어때? 좋지? 좋지? 나 핸드폰 이거 중간에 리방될 수 있거든? 핸드폰 배터리 방전돼서? 좀만 이해 좀. 나 부자 될 때까지 좀만 참아라. 방송 장비가 좀 안 좋아서. 오락실? 아, 야, 오락실 다음에 가자. 나 너무 힘들다, 야. 힘들어, 힘들어. 오락실 다음에 가자. 나 옷 좀 나중에 갈아입고 좀 다른 날. 쏘리, 쏘리. 응. 오늘은 웃기네 날이고 다음에 휴대, 휴대 날 가자. 힘들다. 날씨 개 좋네. 날씨가 흐린데 개 좋아. 야, 참새 보여줄까? 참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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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참새?
졸라 좋지. 청계천 개좋음. 서울 짱. 그치? 그치? 좋지, 좋지. 청계천. 그냥, 그냥 앉아있어도 좋음. 개좋음. 시원함. 내 참새 물 먹는 거 보여줄까? 야, 청계천 인싸, 인싸 동네야? 청계천이 마치 제주도 마냥. 아, 내가, 야, 여기, 야, 여기 왔으면 청계천 와본 거임. 괜찮음. 야, 근데 내가 그 물냉면도 먹고 했잖아. 근데 아직 재료, 재료 근데 한 군데 가고 그냥 바로 올 거야. 아, 근데 그 박하, 박하가 물냉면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내가 물냉면 먹으러 왔다 그러고 웃긴 애가 어? 청계천 오고 싶다 그랬는데 내가 청계천 왔잖아. 근데 마치 내가 어, 비빔인데 물도 괜찮다 그랬어. 근데 마치 그런 거 있지. 게릴라 콘서트 마냥 시한부처럼 <laughs> 얼마 안 남은 애들, 임종 직전인 애들 소원 들어주려고, 임종 직전인 애들 소원 들어주려고 청계천 오고 물냉면 먹, 무슨 말인지 알지? 약간 느낌이 그래. 나 이따가 빨리 가서 여기서 좀 쉬다가 나 셀카도 졸라 많이 찍음. 삼각대 들고 있어서 셀카도 찍음. 셀카 원래 잘 안 찍는데. 맨날 집구석에 있어서.
나 오늘은 좀 의식 안 하지, 사람들. 어때? 발전했지? 나 오늘 사람 의식 안 하지? 어? 관종 같지? 오늘 어때? 관종 느낌 나지? 어? 관종 같지? 오늘은 안 쑥스러워하지? 유튜버 같아? 진짜? 누가 창피해? 아이씨, 죽을래? 아, 니네가 나 창피하지 말라 그래서 안 창피한 척 하고 있어. 오늘 존맛이야? 진짜? 야, 니네 둘밖에 없어? 다른, 다른 사람 없어? 이런 내 모습을 다른 사람들도 봐야 되는데. 그니까. 알람이 안 울려? 아프리카 알람 안 울려? 왜 안 울리지? 이거 안 울려? 아프리카도 알람 제한 있나? 나 언낭 재료 사고 가야겠다. 아, 새로 고침 계속해서? 헐. 이거 오래 기다렸겠다. 알람이 안 울려? 알람 설정하는 게 있나? 스티커 같은 거 사야 되나 보다. 알람, 알람 스티커.
이것도 알람 그거 있나 보다. 어, 황내장이다. 야, 황내장한테 한번 자랑해야겠다. 나 유튜버 관종, 관종의 삶. 야, 황내장. 야, 황내장. 나, 내, 나 유튜버, 유튜버. 야, 황내장 대답해봐. 야, 날씨 개 좋아. 그니까. 오자마자 한마디 해야 되는데. 야, 야. <laughs> 야, 황내장. 황내장. 나 봐봐. 나 관종, 나 유튜버로서 자격 있는지 봐봐. 어때? 나 자격 있지? 왜? 어때? <laughs> 자격 있어 보이지 않아? 어? 아니, 나 안 창피한 거, 안 창피해 보이지? 어? 안 창피해. 안 창피해 보이지? 그치? 그 사람들 쳐다보는데 안 창피해 하잖아. <laughs> 멈춰서 부신다. 집에서 맨날 이렇게 했잖아. 뭔지 알지? 집에서 맨날 춤춘 거. <laughs> 야, 나 이제 가야겠다. 됐어, 이제 보였으면. 딴 사람 없지? 가자, 이제 집에. 음악, 음악 없어. 음악은 안 돼. 피해줘.
이제 가야겠다. 재료 사고 가야지. 나 이 정도면은 메이저 될 수 있겠지? 노래를 부르라고? 미쳤어? 안 돼. 조용히 해, 자기야. 어? 김경민이다. 야, 기다려봐. 야, 경민아, 나 유튜버로서 자격 있는지 봐봐. 기다려봐. 야, 경민아, 나 유튜버로서 자격 있는지 봐봐. 봐봐. 나 안 창피하는지 봐봐. 봐봐. 나 유, 유튜버로서 관종 테스트. 어때? 뭐하려? <laughs> 야, 뒤에 사람들 쳐다보는 거 볼까? 볼래? 쳐다보나? 사람들 쳐다보게 하기. 아, 왜? 왜? 뒤 쳐다보시긴 하지. 이 정도면 나 유튜브 할 수 있겠지? 나 이제 집에 갈래. 안 되겠어, 이제. 내 한계야. 다음에 좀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오자. 더 이상, 야, 고삐 풀릴 것 같아. 안 돼. 어? 안 돼, 이제. 또 청계천이야? 어. 이제 안 돼. 이제 안 돼. 이제 안 돼. 집에 가야 돼. 어? 안 돼. 다시 보기로 봐. 안 돼. 나 관종 테스트 했어. 관종 테스트. 춤췄어. 청계천에서 춤췄어.
에, 나 뒤에 관중석 있었어. 봐봐. 뒤에 이렇게 앞에 사람 있었어. 나 이렇게 보고 있었어, 나를. 이렇게. 사람 개 많이 다녔어, 내 앞에도 이렇게. 그치? 나 저렇게 저 상태에서 춤추고 있었어. 뚜뚜뚜뚜루루루 뚜뚜루뚜 뚜뚜뚜루루. 아, 집에 가자. 사람들이 나 가는데도 쳐다본다.
나는 남자고 열도 엄청 많고 이래가지고.
가자 이제. 아, 별풍선 고마워. 예쁜가 봐? 그런가 봐. 내 이뻐서 쳐다보나. 가려가지고. 이거 나 작대기가 크거든. 뭐가지? 어. 야, 나 끄고 집 가서 또 연락할게. 아, 연락할게, 자기야. 끊어. 일, 이, 삼, 사. 오랑이 안녕. 봐줘서 고마워. 아, 아, 아.